I'm Andrea Bang. 안녕하세요. You're listening to the number one podcast, Midnight Express. Stay tuned.
드라마를 사랑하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본격 드라마 유튜브 미드나잇 익스프레스 엠씨 그리썸입니다.
익스프레스. 안녕하세요. 하반기에 진짜 정신없이 살고 있는 에디터 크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늘 똑같은 에디터 스탠리입니다. 명함도 새로 팠습니다.
<laughs> 저희, 저희
저도 파는데.
아, 그러니까.
명함이 있죠.
네, 그래서 가는 데마다 쫙 돌리고
네,
네.
있어요.
네,
여기 이렇게 화면에다가 명함 좀 띄워주세요.
음, 음.
예, 저희 명, 음,
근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하고 사이가 나빠졌을 때
어,
음.
찢기가 힘들다고.
아,
<laughs>
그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 두꺼우니까 이빨장 같은 거 벌어졌을 때 이렇게 쑤시기 좋다고 얘기해 주세요.
음, 음, 거의
아 그거를 이빨 쑤시면은 <laughs>
어, 옛날 그 아니 그러니까 좀 이가 좀 벌어진 분들은 옛날에 진짜 우리 일하다가 만난 사람에서 비매너인 사람이 명함 받은 걸로 이빨 쑤시는 사람들 있잖아.
피날 것 같은데. <laughs>
정말 비매, 비매너죠.
아 진짜, 예, 네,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이건 거의 트럼프 카드 두께 같아가지고.
어, 그게 못 쑤시게 하라고 했는데
네, 음,
음,
이빨점이 벌어진 분은, 치아가 벌어지신 분은 쓰시기에 좋다.
예.
이런 말씀.
저희 사적으로 뵙는 분들은 네, 명함을 드릴 거니까
객, 객적은 소리. 어.
음.
네, 아는 척 하시면은 네, 그,
음. 아니 좀 더 연습을 하고 표창처럼 이렇게 날려가지고 이마에다 바바바박 이렇게 날리는 거.
아,
백, 백 장밖에 안 돼서.
<laughs> 그, 아, 딱딱하니까 연습할 때 쓰고.
<laughs> 그거 몇 번 하고. <laughs> 한 천 장이면 하겠는데.
그러니까.
음.
어쨌든 중요한 건 저희가 어, 무비, 무비프레스 명함을 팠다라는 거.
예,
예, 그거 중요한 겁니다.
예, 뭐 명함을 팠다는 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더, 네, 더 가열차게 하겠다, 네, 그런
음. 그렇죠. 예. 예.
가는 데마다 이거
의미고요.
음.
주면 홍보가 돼요, 진짜로.
어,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음.
그 주소도 있고,
어.
음.
그러니까. 어, 어, 어.
네, 그렇습니다. 아유, 뭔가 좀 뿌듯하네요. 한 해를 보내는 입장에서.
그 사죠. 예.
네.
음.
명함은 사실 외국에서는 특히 일본 같은 나라에서는 그 자체가 신분증이에요.
음.
어,
명함이 거의 신분증과 그냥 우리나라는 그냥 인사치레로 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명함을 딱 주면은 일본 사람, 우리나라도 옛날 직장 생활할 땐 그랬지만 명함을 이렇게 확 이러면서 받잖아요.
네.
음,
음.
그러고 보면서 탁 옆에 놔두고 그리고 이제 명함처럼 끼우고 명함을 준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신분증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비프레스 명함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럼 일본에서 경찰한테 걸려도 저 이런 사람입니다.
그렇지. 나 무비프레스다.
<laughs> 미친놈인 줄 알 것 같은데.
어. 어. 그럼 이제 한 대, 한 대 더 맞고
나 명,
어.
이제.
명함 줬잖아.
<laughs>
음.
예, 응, 응.
그러니까. 어, 어.
그렇습니다. 아, 명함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아메리칸 사이코에서 명함 파이트를 한번 하는
음.
음.
장면이 있죠.
그렇지.
최고의 장면이었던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약간 좀, 좀 뭐라 그럴까. 명함에 그 직함이 많은 사람.
아,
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많이 써놓는 거지.
음. 음.
스탠리 해놓고 Filmmaker, professor,
음.
어.
유튜버, 무비프레스 에디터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로 쫙 적어놓고 결정력이 뭔지 알아요?
음.
자기 사진을 넣어 명함에다가.
음.
아.
운전면허증도 아닌데.
운전면허증 주로 정치인 명함 중에서 그런 게 많습니다만 저도 만나본 사람 중에서 무슨 무슨 협회 회장, 무슨 무슨 대표이사, 뭐 무슨 뭐 보좌관, 뭐 뭐 쭉 아까 다섯 개를 그냥 명함에 쫙 써놓고 거기에 이렇게 이가 보이게 드러나게 있는 사진을 넣은 사람 명함 그런 거 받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음.
어.
되게 뒤끝이 안 좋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렇군요.
음.
예, 명함 사진에 명함 그 명함에 사진 있는 모든 분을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 개인 경험입니다만 명함에 사진 있는 사람 만나가지고 뒤끝이 좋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없었습니다.
음. 음.
예.
음.
좀 특이하게 이렇게 머리 좀 헝클으신 다음에 그 미국에서 지명수배 이렇게 찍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채널이 떡상할 수만 있다면은 머그샷을 머그샷을 한번 해보는 것도 예.
음, 그러니까 머그샷.
어, 조만간 저희가 아, 이천이십이 년도 프로젝트로 미국으로 가게 되면 먹이에서 한번 <laughs> 지켜보는 걸로.
예. 예. 일단 우리가 오만 돌파 기념으로 한번 공약 내가 걸어볼까요?
그거 머그샷 찍게 되면 바로 추방당할 텐데. <laughs>
<laughs>
십만으로 할까? 어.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저희가 한 해를 무사히 어쨌든 코로나 안 걸리고 네, 무사히 잘
그러니까요. 음.
음.
보냈고요.
감사할 따름이죠.
이천이십, 네, 이천이십이 년도 원대한 꿈을 갖고 오늘 이제 마지막 어, 십이월의 드라마 어, 미드프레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음. 우리가 시월 달에 일만 구독자 돌파 기념 방송을 했던가요?
그렇죠. 시월 말에.
어, 시월 말에.
네네.
에, 그리고 지금 배고픕니다. 아직도. 예, 현재 만 이천 명 정도 되고 있는데요. 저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올해 넘어가면서부터 내년 상반기에 만 오천, 이만 쭉쭉 클 수 있도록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네, 영업해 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고 명함 많이 뿌려주시고.
네.
예, 예.
저는 지금 진짜로 배가 고프네요.
<laughs>
<laughs> 저녁을 못 먹어서.
역시.
피자가 옵니다.
음. 네.
네, 네, 저희 이제 십이월의 근황으로 저희가 크리스 초이스.
예.
네.
예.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세 개입니다. 그 중에 두 개는 다 봤고요.
오,
하나는 한 삼분의 일? 세 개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부 다 웨이브에서 볼 수 있다는 거. 네, 왜냐?
웨이브. 아,
아, 세 개가 전부 다 그렇진 않은데 이제 HBO 게 확실히 많아져서 이제 좀 웨이브 거를 많이 보게 돼요, 요새.
그렇죠. 음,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HBO 맥스 드라마인데 이제 웨이브에서 보실 수 있고요. 특이하게 십이 부작으로 제작이 됐는데 현재 육 부까지 공개가 됐어요.
음,
그게 꼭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그래서 칠 부에서 십이 부는 내년에 이제 공개 예정인 드라마 더 네버스입니다.
I think they're a gold mine.
You know what a better world could be like. They're a danger to us. We have enemies we don't know about yet.
Depends on what I'm doing.
The future of the world depends on the present.
The Touched are part of something much bigger.
더 네버스.
예.
네, 저도 어, 크리스님 추천으로 육 부까지 이제 공개된 파트 원 다 봤죠?
음. 음, 다 보셨어요?
네네.
어. 요게 일단 처음에 제가 관심을 가진 게 쭉 읽다 보니까 어, 넷플릭스랑 입찰 경쟁을 벌여가지고 에이치비오가 승리한 드라마.
음. 아.
예. 그래서 좀 기대가 컸고 대충 시놉시스를 봤더니 좀 흥미를 끄는 요소가 있었어요. 예. 일단 먼저 이제 크리에이터는 누구냐? 중도 하차하긴 했는데 조스 휘든.
마블 초창기를 이끈 감독이죠.
그렇죠.
지금 뭐 추방당했지만.
예.
음.
그렇죠. 이때도 무슨 일이 있어서 하여튼 중도 하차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엑스맨 분위기에 스팀펑크 장르가 믹스된 것 같은 뭐 그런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죠.
음. 빅토리아 시대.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드라마를 보고 나니까 이제 뭐가 좀 눈에 띄냐. 일단 아, 멋진 여자 주인공들이 싸운다.
음.
아, 그것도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 또 HBO 드라마니까 당연히 성인들이 즐길 만한 요소가 여러 가지 있죠.
아, 뭐 그 뭐 에스브이가 그냥 네네.
괜찮아요, 둘 다. 예. 그리고 또 요거 제가 요거 요, 요새 요거를 참고를 많이 하는데 로튼 토마토 지수는 낮은데 관객 스코어가 높다.
팝콘 지수가 높은.
그러면 좀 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좀 젠체하는 드라마 아니고, 네, 관객들 좋아하는 포인트들을 쏙쏙 다 넣었다.
<laughs> 음, 그렇죠. 예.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보게 됐는데 간단한 시놉시스를 설명해 드리자면 빅토리아 여왕 시대를 배경으로 어떤 사건으로 인해 이제 많은 여성들이, 남자도 간혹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여성들인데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지게 되고 이제 그들을 없애려는 세력들로부터 차별에 맞서 싸우는 뭐 그래서 세상을 바꿔나간다. 뭐 그 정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특이한 게 요 능력을 가진 여자들을 부르는 명칭이 있어요. 터치드라고 그러는데 왜 터치드냐?
터치드.
이제 약간 어, 신에게 좀 맞닿아 있다. 뭐 약간 그런 의미로, 예, 갑자기 어느 날 어떤 일로 인해서 능력이 생긴 사람들이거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맨이나 약간 엄브렐라 아카데미 같은, 예, 약간 사회에서 소외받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사람들이 이제 뭐 고난을 헤쳐나가는 그런 류의 이제 얘기인데, 시대 배경이 이제 독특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오는 그 여성의 지위와 또 차별받는 계층이라는 그 약간 교집합이 생기면서 현대를 배경으로 하는 작품보다는 어떻게 보면 그런 차별받는 계층에 대한 어떤 뭐 메시지 전달 면에서도 좀 효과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엄브렐라 아카데미. 음. 음, 그렇죠.
예.
음, 엑스맨하고 되게 맞다는 점이 많잖아요.
그럼요. 예.
네.
그렇다고 또 메시지 집착하는 작품은 아니고 오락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음. 네네.
예. 일단 너무 심각하지도 않고 뭐 약간 코믹한 요소도 그 배우들에 의해서 많이 잘 섞여 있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네요.
음.
예.
저는 약간 보면서 페니 드레드풀 느낌도 좀 났어요.
아, 근데 그거보다는 그래도 좀, 그리고 좀 더 튀지 않나요?
훨씬 더 캐주얼하죠. 음, 그렇지.
페니 드레드풀은 조금 보다 보면 너무 우울해져가지고.
너무 다크한 드라마인데 그런, 그런 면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저는 다 보긴 했는데 크리스님보다는 조금 평점이 좀 떨어지긴 해요.
예. 음. 음.
저는 약간, 약간 sweet and sci-fi 드라마?
음.
음, 이런 느낌도 좀 있었고,
아, 그럼 HBO 드라마 같지가 않다?
아, 좀 약간 HBO 드라마 치고는 좀 생경했어요. 어, 그러니까 HBO 드라마 치고는 에이치비오는 그래도 조금 더 무겁게 저 다른 시대를 다루거나 할 것 같은데, 그건 저는 이건 크리에이터의 색깔이 확실히 들어갔다.
어. 네, 네, 네. 음, 음.
조스 웨던의 색깔이.
음, 그럴 수 있겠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조스 위든이 하차했으니까 과연 칠 부부터는 분위기가 어떨까? 그것도 약간 좋아질래나 나빠질래나 그것도 뭐 알 수가 없고요.
어, 그렇 진짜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예. 그리고 또 에미상에 그래도 최우수 시각 효과상에 노미네이트가 됐었네요.
음, 그럴만하죠.
예.
음.
확실히 그래서 볼거리는 확실하다.
음.
어떻게 보면 약간 일본 만화스러운 그런 설정?
음. 그렇죠.
예, 그런 느낌도 나고.
아, 그리고 이게 보다 보니까 시즌 이제 파트 원이 끝나면서 세계관 확장 그리고 굉장히 좀 월드가 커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예. 그렇죠.
음.
예.
그런 느낌도 아마 그 파트 투에서는 그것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 이게 드라마가 굉장히 내용이 빨라요.
음, 음. 아, 빠르죠. 음, 음.
굉장히 스피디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셔야 될 드라마다.
음. 예. 그리고 뭐 떡밥 같은 거는 나름 뭐 제때제때 풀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처음에 왜 그렇게 됐나도 금방 답이 나왔었고, 이제 주인공에 대한 사연도 뭐 웬만큼은 소개가 됐고, 예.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뭐 저는 오락물로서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일단 뭐 배우들에 대해서도 만족하시죠?
예. 배우, 아, 그 두 콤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특히 그 둘 다 전 처음 봐요.
네. 음.
예. 근데 첫 번째 그 진짜 주인공 이제 아말리아 트루 역할의 로라 도넬리.
음.
음. 아, 이분이 저기 아웃랜더에서 조연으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네.
예, 좀 근데 못 봤는데 북아일랜드 출신이고 좀 볼 때마다 그 제시카 존스의 크리스틴 리터하고 약간 이미지가 좀 비슷하지 않나 그런 느낌도 들고, 여기서도 역할이 진짜 터프하고 막 술도 좋아하고 잘 싸우고 이래서 되게 좀 멋있는 여자, 어, 그런 역할로 나오고, 또 굉장히 콤비인데 완전 다른, 또 굉장히 연약, 연약해 보이는데 이제 능력 자체가 그 전기 에너지의 어떤 그 형태를 이용해서 희한한 발, 발명품을 막 만들어내는, 예, 또 그 역할을 하는 페넌스 역할의 앤 스컬리라는 배우.
그렇지. 네. 음. 음.
아, 요 배우도 되게 매력 있어요. 되게 귀엽기도 하고 하여튼 둘이서 이렇게 대화하는 장면들이 되게 재밌습니다.
음.
예.
일단은 그 아멜리아 투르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근미래를 보는 환영을 보는 그런 캐릭터인데 저는 이게 조스 웨이든이 약간 혐의가 보이는 게 이게 트루 콜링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예. 그쵸. 음. 음. 조, 조스 휘든의 드라마요.
조스 웨이든 드라마는 아니고요.
아, 아,
근데 주인공 이제 엘리자 두스크라는 예전에 굉장히, 굉장히 많이 떴던 배우가 있는데 그 트루 콜링이 미래를 보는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아. 아, 알죠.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거기서 그 캐릭터의 이름이라든가 능력을 조금 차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조스 웨이든이 이 엘리자 두스크하고 돌하우스라는 드라마, 이것도 약간 능력자 드라마예요.
음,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아, 돌하우스 얘기는 들어봤는데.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약간 좀 짬뽕이 돼가지고 좀 캐릭터를 좀 많이 build up 시킨 게 아닐까.
음, 그렇구나. 예. 그 미래를 보는 능력 저기서도 있죠. 안녕 프란체스카에서 신해철이 몇 초의 <laughs> 미래를 봐서 복권 당첨 숫자를 알긴 알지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laughs> 그런 것도 있었죠.
어. <laughs> 네.
예. 하여튼 첫 번째 소개해드린 드라마는 더 네버스입니다.